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맘마 도대체 언제 주는 거야? 졸렸어? 기다리다가 졸렸어? 열심히 먹어볼까? 응. 응? 눈이 동그래졌어? 아니, 이 맛은 전부 태건이가 먹어본 맛이야. 전부 먹어본 맛이긴 한데 오늘은 시금치가 너무 크군. 한번 마실까? 마시는 거 기억나는구나. 됐어? 됐어. 응. 그렇게 많이 마실 필요 없어. 아가 주세요. 맘마 먹고 또 마실게. 그 배불러서 그래. 너무 배만 불러서 그래. 엄마 왜 이렇게 안 좋아요? 보고 있지? 열심히 섞었습니다. 음. 너무 되직해서 물 섞었어요. 먹고 또 코 자야 돼? 태건아, 별로 안 자, 별로 안 놀았는데. 음, 밤에 많이 깨서 그런가? 밤에 많이 깼어요? 왜 많이 깼지? 아유. 아이, 잘 먹어. 아음, 냠냠. 오예. 음. 괜찮아. 맛은 괜찮습니까요? 네. 어. 얘 좀 먹는 것 같아? 오, 신나? 오야, 아, 아음, 신나. 오, 야, 예. 어, 춤춰야지. 음, 예, 예. 음흠. <laughs> 춤추면서 빨리 먹어야 되는데 엄마가 너무 늦게 줘. 자, 들어가면, 아, 들어갑니다. 어휴, 입이 작아요. 입이 작습니까? 오예, 오예, 노래가 나오니까. 아, 엄마가 노래를 틀어놨어, 오늘. 음, 그렇지? 음, 아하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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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아유, 태건이 신나. 기분 기분 좋아. 졸리지만 춤출 거야. 예. <laughs> 오, 예. 어휴. 오늘은 옷을 얼마나 묻힐까 기대가 되는데. 암냠냠냠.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 암냠냠냠. 이렇게 먹고 있다? 응. 아? 아, 음. 입 크게 안 벌릴 거야, 태건? 입이 작은 건가요? 아, 아, 크게 벌려봐, 태건아. 아, 엄마 보고 크게 벌려봐. 크게 벌리면 줄게. 놀고 싶어서 그래. 아, 크게 벌린 거야? 꼬맹이, 꼬맹씨. 아, 음. 이거 손에 닿으면 다 묻히기만 하잖아. 조금 더 크면. <laughs> 아이고, 그래? 근데 손에 다 담글 건데. 태건 손 지진데? 손 아직 안 씻었어. 태건아, 꼭꼭 씻고 있어? 냠냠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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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태건아, 엄마 봐봐. 태건, 엄마 봐봐. 냠냠냠냠냠냠 이렇게. 아, 춤출 거야 그냥? 어, 엄마 안 쳐다보고. 어, 춤추고 막 빨리 빨리 맘마나 주라. 음, 옳지. 예. 아이, 예. 응, 알지? 어. 아직 맘마가 입에 있네. 오케이, 주세요. 주세요. 오케이. 아이고, 착해. 엄마 주세요 해서 놨어? 그럼 물 한번 마시고. 아이, 잘 마셔. 됐어요. 뺄게. 맘마 먹다가 또 먹자. 마시는 게 편하지, 태건아. <laughs> 아이, 마시는 게 쉽고 편한데. <laughs> 엄마도 잘 먹잖아. 아유, 그래. 알겠어. 손은 대는데 더 깊숙이는 대지 마세요. 오케이. 이렇게 잡, 이렇게만 잡아. 엄마가 먹여주잖아. 그치? 만지고 싶어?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방법 있지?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요거. 태건이 이거 자꾸 먹으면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음, 그렇게? 응. 그렇게 먹는 거였지? 어떻게 잡아, 수저? 수저 어떻게 잡았어? 생각해봐. 옳지. 어떻게 잡아야 될까?
그 전에 빨아봤었는데 이거 어떻게 잡았어야 될까? 잘 보세요. 암냠냠 먹으면서. 냠냠냠. 아, 아, 암 크게 벌리는 거 맞아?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먹을 거야? 먹을 거면 아. 음, 아가 조금 애매해요. 놀면서 아를 하네. 먹을 거면 태건이 와서 먹어. 아. 어디다 할 거야, 태건아? 태건이 아만 하면 엄마가 넣어줘야 돼? 여기 와서 먹어. 옳지. 아이고, 어, 엄마가 줘, 퍼주잖아. 어, 그래? 이걸로 퍼줄게. 이걸로 퍼주면 먹을 수 있어? 옳지. 그렇게 태건이가 먹었다. <gasps> 옳지. 그리고 먹었다. 오, 어때? 태건이가 먹으니까 더 맛있어? 그치? 응. 근데 이거 수저로 먹는 거야, 태건아. 아, 그래, 쳐다봐. 자, 안에 어떻게 생겼어? 아? 음. 근데 태건씨, 이거 봐라. 이거 뭐였어? 이걸로 이렇게 먹었지? 이거나. 안 쳐다봐? 그릇 속에만 쳐다볼 거야? 응. 이걸로 태건이가 방금 먹었잖아. 손에다가 다 그렇게 묻혀야 더 맛있어? 아? 어, 아, 만져봐야 돼. 많이 만져봤는데? 어, 많이 만져봤는데 또 만질 거야? 어. 아유, 이거 무슨 느낌이에요? 난리 났다, 오늘도. 아, 태건. 안 되겠다. 너 엄마 가져오면 또 땅땅땅 칠 거지? 하하하 하면서 칠 거지, 태건. 아유, 손으로 다 담궜어. 아유, 담궈서 뭐. 담궈서 뭐. 묻어, 묻어 나왔어? 응. 아, <laughs> 테이블에다 왜 빵 치는 거야? 응? 아까. 아, 음, 아유, 만신창이다, 오늘도. 음, 먹고 있지? 엄마가 먹여주니까 먹고 있지? 이제 태건이가 혼자서도 먹어야 되는데, 나중에? 아, 옳지. 손에다 그렇게 묻히면 뭐 흘리는 게 더 많겠다. 옳지. 그렇게 하고 태건이가 다 흘렸는데 다 먹었다고 또 앙냥냥 더 주세요 할 거지? 아, 음. 아유, 시금치 다 나온다. 오케이. 어우, 먹으면 이렇게 잘 먹는데. 뭐야, 옳지. 그 느낌 이상하지? 손에 묻은 느낌 뭐야?
아? 먹을 거야? 태건이가 와서 먹어. 아. 태건이가 아. 자꾸 먹어도 돼. 난리 났다. 아, 이 노른자 큰 거 어떻게 할게. 다쳐서 너 얼굴에 다 튀었잖아, 태건. <laughs> 태건, 그렇게 다 해가지고 너 얼굴에 눈에 다 튀었는데? 얼굴에 다 묻히니까 느낌 이상하지? 음, 어떡하지? 큰일 났다. 아, 아, 입 좀, 입, 우리 입이 그냥, 아? 어, 아유, 먹을 땐 잘 먹는데? 목이 맥히나요? 물 한번 마셔. <laughs> 됐어. 아이고, 천천히 마셔야지, 태건이. 아이고, 어? 어, 이제 그만. 됐다. 아유, 물 사방에 다 튀어요. 맘마 조금만 더 끝이다. 아유, 맘마 다 먹었어요. 입으로 먹은 건지 상으로 먹은 건지. 아? 응. 다 먹었어. 빵빵 쳐도 안 나와. 아, 크게, 아. 음. 태건, 너 손으로 묻힌 게, 손에 묻힌 게 더 많어. 너가 다 흘렸는데 이렇게, 아, 엄마한테 화내는 거야? 응? 엄마한테 화내? 태건이가 다 흘렸어. 아니야? 억울해? 아이, 잘 먹었어요. 태건이 다 먹었다. 이거 봐, 태건이 이거 다 먹었잖아. 어떡해? 어떻게 하려고? 뭐 해봐.
그치? 그렇게 해도 안 나오지? 다 먹었다는 뜻이야. 그럼 빨아도 안 나와. 어, 이제 가져갈게. 많이 놀았어. 많이 놀았어요. 위험해. 자, 이거 자꾸 먹어. 다 먹었잖아. 없잖아. 우리 어, 태건이 얼굴 좀 봐. 태건이 얼굴 좀 보세요. 태건이 얼굴에 다 묻었대요. 이제 엄마 닦으러 가야겠다.